주말에 다들
아휴. 음, 기다리세요. 에이, 시향이라고 이렇게. Are you ready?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이렇게 하고, 얼렐라, 오르나메시, 머리끝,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나메시, 얼어, 얼어, 오르나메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르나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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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나메시, 오르나메시.
이렇게 소리는 완벽하지 않지만 연습을 해야 됐기 때문에 일단 소리 좀 줄여야겠다. 오케이, 일이면 됐고요. 아, 아, 나 그때 떨어져가지고 나 지금 십오 삼에서 십오 이로 떨어져가지고. 오케이. 아, 나 사무스님 한 번만 만나고 싶다. 조수 연습 해야 되는데. 발로란트 장인. 나 발로 장인. 음, 올려봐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참 영상 올려봐요. <clears throat> 이건 좀 아닌데. 그렇지. 아니, 이건 이길 가능성이 없긴 한데, 이거 가능성 없어도, 이거 가능성 없어도. 왠 줄 알아? 내가 누구겠어? 응? 나야. 까먹은 건 아니지? 일단 성광 하나 맞춰주고 가자. 사십오 때리고, 사십 깎고, 사십 또 깎고, 이게 하나 컷. 아, 삼 탄 좀 좀 그런데. 그렇지, 힐.
왜 계속 도망치기만 해, 쟤? 아니, 던지는 건가? 아, 제발 믿어보자. 못 믿겠어. 믿겠어. 좀 잘한다는 뜻인. 하, 망했네. 첫 판부터 좀 뭔가 분위기가 나도 이러고 싶진 않았어. 옆으로 피킹했다가 바로 딱 이렇게 하나 꽃. 내가 백이십 깎은 거 아니야? 그치? 딱 백오십. 여기서 스프레이가 제일 좋다니까. 오, 좁혀졌어. 아, 이거라도 들어야지. 아, 아, 쟤 나 따라한다. 근데 에너지 권총 어차피 총 무한이라서 계속 쏘고 있으면 되지 않아? 굳이 멈춰야 될 이유가 없는데? 개발자 차이 계속 전화하는데. 빌런이야. 빌런이 너무 많아 요즘. 헐. 아, 나 따라하는 게 너무 열받아.
어, 뭐야? 아, 진짜 이거 에반데? 못 이겨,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총 빼려고, 아니, 육, 아, 얼음 스케이트장이야, 여기. 좀, 얘 맞춰야 된대. 아유, 나이 피고 했단. 이리 와. 복수해줄게. 어, 안녕하세요. 복수해줬다, 넌. 응? 내가 뭐라는 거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어쩔 수 없이 이렇게라도! 그렇지, 우리 팀. 우리 팀 드디어 잘한다. 나 조합 망했는데, 근데. 스프레이는 좋을 건. 해피해피 영상 틀고 싶다. 오랜만.